오십 년 전 우리에게 철은 도전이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없었지만 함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꿈을 꿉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철강 그 이상으로 가는 꿈입니다. 백년의 새 꿈. 세상을 더 넓게.
Unlimit the limit. POSCO.
오늘 플레이어 에스코트는 대전 제일에프씨. 경기 시작됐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십구 십오 라운드 서울 이랜드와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입니다. 화면 왼쪽에 위치하고 있는 홈팀 서울 이랜드, 화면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시즌 대전에서 뛰었고요.
예,
많은 팀을 거쳐갔죠.
먼 거리입니다. 오른발로 가봅니다.
오.
직접 골키퍼에게 안기는 슈팅이었습니다. 자, 이현성이 볼을 잡고 잘 찔러줬습니다. 자, 왼쪽 측면 쪽 하고 들어가서 꺾어줍니다.
자, 가운데 나가는 선수가,
자, 하지만 수비에게 걸리고 말았습니다.
자, 그래도 초반에 이랜드가 양 풀백들의 공격 가담이 꽤 적극적이네요.
예.
힘을 꽤 기록해주는 선수인데요.
예. 자, 먼 거리에서 김태현이 짧게 주고 두아르테 왼발로 감아 올립니다.
자, 돌아갔어요.
골키퍼가 나와서 잡았습니다.
많은 전진을 할 수 있느냐거든요.
예. 자, 툭 쳐놓고 들어갑니다. 중앙에서 한찬희 접고 찬스가 왔습니다.
자, 바로 갈 수 있어요. 바로 갈 수 있어요.
한찬희 계속 들어갑니다.
자, 마지막에 수비 집중력이 좋았네요.
그렇네요. 드리블 돌파는 지금 나쁘지 않았던 한... 마지막에 변준범 선수가 위치를 아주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자, 하나 더 치고 갔으면은 바로 패스 가능하거나 아니면 슈팅까지도.
측면에서 올라왔습니다.
자, 왼발 넘어가는데요.
수비가 다시 한번 머리로 저지하고 있습니다. 두아르테가 뒤쪽으로 차경주 선수가 달려 들어가면서 올려줍니다. 머리 맞고 떠올랐습니다.
어, 이게 반대로 갔어요.
예, 이현성 선수가 쫓아갑니다. 아직 공격 기회 살아있습니다. 뒤쪽에 다시 한번 낮게. 자, 크로스가 조금 정확하게 맞질 않으면서
수비수가 여러 선수가 자기 자리로 다 내려가 있습니다.
예, 자, 김민균 오른발로 감아 때립니다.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수비수가 앞에 여럿 버티고 있으니,
자, 직접 슈팅까지 가봅니다.
오, 이게 바운드가 되면서 꽤 날카롭게 날아갔네요.
예.
지금의 코너킥 상황은 약속이 됐던 상황인지 아니면 뭔가 선수들끼리 호흡이 맞지 않았는지 아주 커다란 숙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중앙 쪽 이어받으면서 찔러주는 패스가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야, 야, 이거, 야,
자, 기회입니다. 아, 슈팅까지 가지 못합니다. 원기종 선수.
아, 곽강선 선수 정말 기가 막힌 태클이었네요.
예.
일단 플레이는 진행이 돼요. 진행이 되는 게 맞는 거고요. 터치가 살짝 길었는데 곽강,
김태현 짧게 던져줍니다. 뒤쪽 그대로 흘러나왔습니다. 두아르테 주고, 자, 중앙 쪽 트래픽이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만 기회는 살아있습니다.
자, 나가는 선수가 있어요, 있어요.
예. 자, 꺾어주고 갑니다.
오,
슈팅까지. 자, 서경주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만 최효진 꺾어 들어갑니다. 최효진 크로스 중앙 기회입니다.
야, 왼발, 왼발, 야, 왼발.
슛! 골!
아, 브루노입니다.
브루노 누네스가 먼저 골망을 뒤흔듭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전남입니다.
어, 전남이 오늘 공격 상황을 많이 만들지 못했던 전반인데 최효진의 전진 그리고 땅볼 크로스가 브루노한테 도착했어요.
예, 브루노 누네스의 이번 시즌 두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자, 브루노가 이번 시즌 두 번째 골인데 중요한 순간에 골이 나왔고 오른발로 침착하게 잡아놓고 왼발 마무리였죠.
예, 는 많습니다. 뒤쪽으로 빼주고 브루노 짧은 연결 한찬희가 찔러주는 패스를 해줍니다. 자, 오른쪽 잘 들어왔습니다.
자, 측면에 오!
예, 측면 쪽 슛! 골대 맞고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야, 골대 강타.
예, 기회는 계속해서 살아있습니다. 전남 드래곤즈. 던져놓습니다. 김경민, 허범산 볼 뽑아냈습니다.
어, 이거 그냥 가는데요. 그냥 가는데요.
예, 허범산 계속 끌고 들어갑니다.
자, 오른발 가.
접어놓고 오른발 막혔습니다.
자, 오늘 슈팅이 박준혁 골키퍼 정면으로 참 많이 가네요.
그렇네요. 두아르테.
자, 여기서 반대로 접고 와, 또 접었어요.
예, 두아르테 벗겨내고 다시 한번 꺾고 예, 왼발로 올렸습니다. 자, 수비가 먼저 머리를 갖다 댔고 다시 한번 이유현이 달라붙으면서 위험지역 밖으로 걷어냈습니다. 두아르테 이어받았습니다. 공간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김태현 슛!
자, 오른쪽 나가는데요.
옆그물입니다.
수비와의 간격 봤을 때는 짧은 지역 쪽으로 잘 뛰어 들어갔어요.
예,
역시 안쪽에 패스를 하기에는 전남의 선수들이 더 많이 보였던 것 같습니다.
조금 거리가 있긴 합니다. 자, 두아르테 왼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왼발 갑니다. 높게 떠오르고 말았습니다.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십구 십오 라운드 서울 이랜드와 전남 드래곤즈의 전반전은 일 대 영으로 전남 드래곤즈가 앞선 채 끝이 났습니다. 후반전이 이제 막 시작이 됐습니다. 두 팀 진영 바꿔서 이제 화면 왼쪽에 노란색 유니폼, 예, 머리로 틀어줬습니다.
만들어 놓고 있네요.
왼쪽 측면 쪽 이현성이 뛰어들어갑니다. 세워놓고 올려줍니다.
자, 가운데!
헤더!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야, 뒤에도 박광선 선수가 바짝 붙어 있었어요.
예, 자, 김민규 빠져들어가면서 올라왔습니다.
어, 오른발!
반대편으로 세워놓고 두아르테, 자, 박스 안쪽 두아르테, 예, 두아르테 꺾고 올라왔습니다.
자, 잘 접었어요. 자, 다시 접고 넘어갑니다.
아, 헤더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수비가 허용했습니다. 자, 브루노 끌고 들어갑니다. 앞쪽에 두 명의 선수 사이 뽑아들고 브루노 들어 어, 빠져나왔습니다.
어, 좁은 지역인데요. 좁은 지역인데요.
예, 브루노 뒤쪽에, 예,
야, 이거 들어갔으면 한 세 명 제치고 슈팅까지 될 뻔했어요.
그렇죠. 김영욱이 코너킥을 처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거의 대인방어처럼 잡고 있습니다.
높게 올라왔습니다. 떨어지는 볼 혼전 상황에서 자, 슈팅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어, 오! 어, 앞쪽.
자, 측면에서 꺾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올라옵니다.
자, 먼 쪽인데요.
예, 자, 반대편으로 깊숙하게 빠지고 말았습니다. 자, 브루노 쪽 이어받았습니다. 브루노가 짧게 주고 본인은 뛰어 들어갑니다. 왼쪽 오른쪽 다 있습니다.
자, 이거 직접 가나요?
중앙에서 직접 슈팅.
김민균 다가갑니다. 오른발 감아줍니다. 자, 헤더 뒤쪽 슛!
어, 머리에! 오, 오른발.
예. 자, 마스터의 슈팅이었습니다만 정확하게 맞지가 않았습니다.
바운드를 맞춰서 때리기에는 바운드가 약간 높았어요. 본인이 오른발로 이제 발리 슈팅처럼 하기에도 바운드가 약간 높았죠?
예. 자, 줄 듯하면서 본인이 직접 끌고 들어가면서 올라왔습니다.
오, 네.
자, 서경주 선수가 자리를 잘 지키고 있었어요.
자, 이유한 선수의 침투도 좋았고요.
김영욱. 자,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어,
머리 맞고 이제는 두아르테가 이끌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이 자, 약간 늦었어요.
예. 어, 하지만 쿠티뉴 쪽으로 지금 볼이 왔습니다.
자, 어드밴티지를 주려고 하다가 바로 반칙 선언을 했습니다.
예. 자, 김민균이 찍어 쳐준 볼. 쿠티뉴 머리 맞고 떨어졌습니다.
자, 두아르테입니다.
예, 두아르테 찔러주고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어, 오른쪽인데요, 오른쪽인데요.
자, 슈팅까지 갑니다.
야, 이것도 박준혁 쪽이네요.
예. 자, 쿠티뉴가 살짝 흘려주고 두아르테, 예, 주고 들어갑니다.
자, 가운데 들어오는데요.
이어받았습니다. 두아르테.
오, 왔어요, 왔어요.
자, 꺾어 슛!
오, 야, 막았어요.
아, 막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박준혁 골키퍼가 막았습니다.
야, 박준혁이 큰 거 하나 해냈습니다.
예.
어, 두아르테의 접기가 이번에는 통하는 것 같았죠.
높게 올라왔습니다. 헤더!
오, 네, 머리에 맞긴 맞았어요.
골키퍼가 잡았습니다. 예. 마스터 발 맞고 흘렀고, 예, 뒷공간 쪽으로 허물고 있습니다.
자, 이거 반대 넘어가나요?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넘어가나요?
반대로 넘겼습니다.
저 이거 갈 수 있어요?
예, 정재희 슛! 아, 골대 맞고 나갔습니다.
야! 벗어났어요.
정재희! 마스터 직접 올립니다. 자, 헤더!
야, 머리에.
아, 맞추긴 했는데 이번에도 박준혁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아, 오늘 이랜드 선수.
앞쪽으로 자, 이어받고 두아르테가 찔러줍니다. 쿠티뉴!
자, 쿠티뉴 잡고.
아크서클 부근에서 뒤쪽으로 내렸습니다. 마스터 조금 먼 거리에서 살짝 띄워줍니다.
야, 오!
골키퍼 나와서 처리했습니다.
야, 박준혁 골키퍼가 잘 나왔네요.
이번에도 빠른 판단을 해줬던 박준혁 골키퍼였습니다. 이젠 정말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해결돼야 되는데요.
예, 띄워서 올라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골키퍼 맞고 뒤쪽 흘렀습니다.
오! 오, 이거!
자, 기회가, 예,
오, 이거 뭐 가나요? 가나요? 오, 이거 지금 핸드볼을 주장하고 있는 이랜드 선수들이고요.
그렇죠. 왼쪽 측면 쪽으로 갑니다.
어, 가운데.
돌아서면서 잘 연결됐어요. 안쪽 서경주 꺾어주고, 예,
자, 오, 가운데 이진남 선수 있었어요.
경기 종료를 했습니다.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십구 십오 라운드 서울 이랜드와 전남 드래곤즈의 맞대결, 정말 뜨거운 월요일을 보냈던 두 팀이었습니다.